여기 없는 거 뭐 이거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봐도 좀 그래. 무서워.
나도. <laughs>
왜 우리를 여기로 안내한 거야? 목적지에 아무것도 없는데. 오른쪽에 이거 있는데.
소파 보이스.
헐, 대박. 뭐야 갑자기?
아, 뭐야 여기? 여긴가?
우와, 예쁘다.
뭐가 이뻐?
풍경이 예쁘잖아.
밥집이 아닌데? 뭐가 밥집이라는 거야?
우리를 여기로 이끈 이유는 있지 않을까?
야호! 아, 멀미야 멀미야.
야호!
맛있겠다.
절반만 비빌 거야.
핸드폰이 나 왜 안 터지냐? 아까부터 산속에서부터.
하치 하나 주세요.
저 민심 봐라.
<laughs> 하나 먹어봐.
혼났다가.
어때요?
어. 어?
뜨거워요? 맛있어?
아니?
<laughs> 어, 아니라고 하면 어떡해, 오빠.
<laughs>
우와, 맛있겠다. 근데 오빠 찰보리빵 한번 먹어보고 깜짝 놀라서 열 개 다 먹어버렸지.
안 먹을 듯 그렇게 안 듯. 먹었어. 나 피자빵이나 먹을게.
오늘은 찰보리빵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해보자고요?
찰보리빵. 짠. 짜잔, 짜잔.
음, 뭐야?
맛있지?
음, 아니?
응?
<laughs> 별로.
맛있잖아. 맛있지?
음.
근데 왜 안 먹어?
이 맛이 맞아?
근데 좀 이렇게 먹었대요.
담배 피면서 이렇게 좌우 둘러보면서 이렇게 있는데 문득 눈에 들어오.
바다다. <laughs> 제주도다. 어, 무서워. 내가 무서워.
오오오, 너.
어떡해.
오.
어, 무서워.
아, 우리 새 공포증 나오나.
나도 있는 것 같아. 개 무서워.
똥 싸, 이 새끼 똥 싸, 이 새끼들 다.
<laughs> 맞습니다. 지금 좋아요.
한마디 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게 해주세요.
재미없어요.
뭐 찍는 거야? 뭐 찍냐고. <laughs> 뭐 찍냐고. <laughs> 지나가.
개끄잖아.
<laughs> 오빠.
개끄잖아.
<laughs> 삼각대가. <laughs> 와, 진짜 예뻐. <gasps> 나 여기 살고 싶어. 짠. 따라다단딴. 짜잔.
오, 잘한다.
아, 오! 이거 먹어. 뚱뚱한 거.
고마워.
잘한다.
천천히 먹어도 돼.
에?
나 맞춰야겠다.
고마워, 따라줘서. 이거, 이거 내가 살 발라줄게. 먹어봐. 아, 왜? 한 살만 줄게.
알았어.
다 줘?
선물이야. 냐고. 다 남자 갖다 준다고 여자친구한테.
고마워. 니로 와, 니로 와. 니로 와.
왜? 왜 오라 해?
야. 니로 와, 니로 와.
너무 추워? 또 핸드폰, 또 핸드폰. 핸드폰 중독 남아.
야, 일단 이거
응? 진짜? 근데 색깔도 조금 매, 매워 보이긴 한다.
냄새 냄새 맡아봐.
아, 아 매워.
재밌지?
내가 오빠 좀 덜어줄게.
이거 근데 흘려 흘켰어.
오빠 정말 행복하지, 지금 이 순간. 근데 우리 내일 되면, 우리 내일 되면 또 헤어져야 돼.
오늘이 안 끝났으면 좋겠어. 내일 얘기하지 마.
어.
내일 왜 헤어져?
우리 왜 헤어져야 해?
내일 운전 좀 부탁, 제발 부탁. 내일은 내일은 부탁, 부탁.
아구찜보다 매운데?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이게 선미 실장.
어디 찍냐, 지금?
이뻐.
아니? <laughs> 너무 추워? 아, 정말 추워요, 여기는. 우리가 지금 갈 곳은 오빠가 환장하는 중국집.
근데 마포도 먹어야 되고, 고추소스 먹어야 되고, 짜장면 하나 먹어야 되고,
아, 안 먹어. 아니야. <coughs>
차도 짬뽕 하나 먹어야 되고.
그만 가자.
동아 비빔밥.
삼 차.
삼 차.
여기 포스코 뷰죠? 포스코 뷰?
광안리죠, 광안리.
<laughs> 저희는 사실 목포가 아니라 광안리였어요.
부산 광안리. 목포?
<laughs> 포항이 아니라.
엥?
오빠가 나 따랐어?
뭐? 자기가 따라서. 어, 짜장면 다 못 먹어.
화났어, 짜장면 시켜줘서? 와, 의식 귀한다. 아, 보면서 먹는다. 볶음밥 하나 시켜.
어디? 짜장밥?
볶음밥이랑 짜장면 뭐가 다른데?
짜장밥 그냥 안 먹으면 되지. 밥 같은 거.
아니야, 오빠 먹고 싶은 거 시켜.
어?
먹고 싶은 거 시켜.
숙소에서 먹을 거야? 가해 가해. 난, 난 가서 왜 하자 진짜. 배 아파.
아, 이번에는 어떤 게 아파?
지금 나 아파. 버섯, 버섯 먹방 할게. 버섯 먹방. 이거 찍어, 이것 좀 찍어줘.
와, 몇 개를 삶는 거야?
더 좋아하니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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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장난 아니다. 어, 왜 그래?
이거 꼭, 꼭 써줘. 무료였으니까.
아, 내 브이로그 감성이랑 안 맞는데. 아, 우울해, 진짜 벌써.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나 좀 그랬거든. 아쉬움이 컸어. 항상. 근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 <laughs> 집에 가고 내 할 일을 해야 하, 하고 하니까 또 이제 놀러 오는 거지.
티야?
아니, 아니야. 충성대로, 충성대로 갔어요, 어제.
맨날 맨날 마시.
그러니까.
가자 했지, 내가.
가자, 안 했잖아. 짬뽕 국물 포장해달라. 같이? 뭐야, 퇴사, 퇴사.
아니, 아, <coughs> 나 지금 <coughs> 살이 찌려는데 안 하고 <coughs> 짬뽕 포장한다고, 포장한다고 말해. 야, 기침 콜록콜록 하는데 그 앞에다가 짬뽕 국물? 포장해달라고 오빠 이래. 마음에 들어, 오빠 요즘?
요즘 비우고 있어.
응.
뭐 오조개 볼 거잖아.
응. 오징어 게임은 아니어도 다른 거여도 돼. 이번에 오징어 게임 반응이 별로 안 좋더라고.
오징어 붕어빵? 뭐해? 비벼야 되는데. 아니 뭐 하냐고.
알아서 한다고. 아, 그냥 너는 로그인만 하면 돼.
섞 섞어야 된다고.
알았다고. 또 거기까지 멀리 가버려, 나 옆으로.
그래. 손빈 시우 비오님이 십 초 뒤 컨텐츠잖아.
에 로그인,
진짜 그런가 보네? 올드보이다. 올드보이도 안 봤고 살인자 이거 이것도 안 봤거든? 우리 공조투는 우리가 봤잖아.
로그아웃, 로그아웃, 응.
어, 아 공조투도 우리가 안 봤잖아.
로그아웃을 잘해.
그래야겠네. 가보자고요?
응. 너 근데 나의 이름이 담긴 목도리를 너무 방치하는 거 아니야? 그럼 내 이름 쓰지 마, 그럴 거면.
그게 뭡니까? 한 게임이 끝날
많이씩 먹지 마.
왜?
취해가지고 잘 거잖아.
충분해. 지금 몇 퍼야?
나?
응.
영퍼. 오빠 이, 이때 어떻게 할 거야? 청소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아, 안 할래.
안 할래?
난 안 할래. 너는 할 거지?
난 안 해.
너는 할 거, 할 거잖아.
난 안 해.
할 거잖아.
난 안 한다고 방금 말했잖아.
할 거잖아.
안 한다니까?
삼회 할 거잖아.
안 한다니까? 왜 이래?
사백오십, 사백오십육억이래.
근데 한 명만 주는 거잖아.
응.
나는 일 등 할 자신 없어.
뺨 개막, 뺨 개막 왔는데 그냥 들어갈 거야?
어쩔 수 없지. 밑잔 이렇게 너무 많이 남기니까.
먹을 먹어버렸잖아.
봐줬다? 짠.
제 높은지야.
그래, 난 노포 좋아해. 네, 도착을 했습니다. 짜라란딴. 이거 알지?
에이에스엠알?
응. 오, 오. <laughs> 그거 아니었던 것 같아.
이체했어요.
이체했어요? 이체했어요?
짠. 잠시만. 안에서 먹으면 안 돼?
안 사?
신기하네.
뭐 되지?
찰랑찰랑 소스가. 밥 비벼 먹어. 흑흑 잘라 했어?
무게는 본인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본인이
아! 이십오 년이라니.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구, 팔, 칠, 서른 살 축하합니다. Happy New Year! 가보자고.